안녕하세요. 성경을 읽다 보면 가끔씩 뭐랄까 머리를 쿵 하고 때리는 것 같은 구절들을 만나게 되죠. 특히 하나님의 절대적인 힘, 그러니까 주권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를 참 생각 많게 만들어요. 로마서에 나오는 토기장이와 진흙 비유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인데요. 오늘은 이 강력하면서도 때로는 오해받기 쉬운 비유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하나님은 불공평한가? 아마 이 구절을 읽으면 가장 먼저 이 질문이 떠오를 거예요. 아니, 누구는 귀하게 쓸 그릇으로, 누구는 막 쓸 그릇으로 만든다면 이게 말이 되나? 공정한 게 맞나? 싶잖아요. 자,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요, 바로 토기장이와 진흙이라는 아주 유명한 비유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고 또 논란이 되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 구절입니다. 로마서 9장이죠. 이 사람아, 네가 대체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따져 묻느냐? 와, 정말 강렬하죠. 만들어진 존재가 만든 이에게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하고 따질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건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토기장이 비유가 로마서에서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에요. 사실 성경 전체를 흐르는 아주 익숙한 그림입니다. 맨 처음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는 장면 기억나시죠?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곳곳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토기장이로, 우리를 진흙으로 표현하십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아주 명확해요. 창조주에겐 자신이 만든 것에 대한 완전한 궁극적인 권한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절대적인 권한이라는 개념에서부터 우리가 가장 흔하게 빠지는 오해가 시작됩니다.
자, 여기서 길이 두 갈래로 나뉩니다. 왼쪽이 바로 그 오해의 길이에요. 하나님의 힘을 그냥 기분에 따라 아무렇게나 휘두르는 변덕스러운 권력으로 보는 거죠. 하지만 성경이 전체적으로 그려내는 진짜 현실은 오른쪽에 가깝습니다. 하나님의 힘은 변덕이 아니라 그분의 일관된 성품, 즉 자비와 오래 참으심을 통해 나타난다는 겁니다. 완전히 다른 그림이죠.
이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실제 사례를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성경에서 아마 가장 극적인 예시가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이집트의 파라오 이야기입니다.
로마서에는 이런 무서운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사람을 완고하게 만드신다. 이 구절만 딱 떼어서 보면 와, 이건 하나님이 그냥 파라오를 악당으로 정해놓고 조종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그런데요, 실제 출애굽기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면 정말 정말 놀라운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정말 중요합니다. 처음 5번의 재앙이 내리는 동안 성경은 계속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파라오가 스스로 마음을 완고하게 했다고 기록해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 또 주고 또 줬다는 거죠. 파라오가 그 모든 기회를 자기 발로 걷어차고 나서야 그제서야 성경의 표현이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고요. 이 순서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건 변덕스러운 힘의 과시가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완고함 앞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엄청난 인내를 보여주는 대목인 거죠.
그러면 이런 완고함이 파라오 같은 특별한 악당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놀랍게도 성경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 이스라엘도 똑같았다고 말이죠. 심지어 성경은 이스라엘을 향해 파라오에게 썼던 것과 똑같은 표현을 씁니다. 바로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는 말이죠. 그들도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반항했다는 뜻입니다.
그 완고함이 지대로 폭발한 사건이 바로 금송아지 사건이죠. 상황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모세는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께 십계명을 받고 있는 바로 그 시간에 산 아래 백성들은 자기들 마음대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게 자기들을 이끌어낸 신이라며 절을 하고 있었어요. 자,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대 위에 놓는다면 이들도 파라오와 다를 바 없이 심판받아 마땅했죠.
바로 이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에서 지도자 모세가 하나님 앞을 가로막고 나섭니다. 부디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제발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제 이름을 지워버려 주십시오. 와, 자기 목숨을 걸고 백성을 위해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겁니다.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 심판의 뜻을 돌이키십니다. 왜일까요? 그분의 주권이 약해서가 절대 아니죠. 오히려 그분의 절대적인 주권이 자비와 인내라는 그분 자신의 성품을 통해서 표현되기 때문입니다. 심판할 완전한 권리가 있지만 기꺼이 자비를 선택하는 것. 이야말로 주권의 가장 위대한 행사가 아닐까요?
자, 그럼 이제 파라오 이야기와 이스라엘 이야기를 하나로 합쳐서 우리가 처음 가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그분의 자비. 이 둘은 대체 어떻게 함께 갈 수 있는 걸까요?
로마서는 여기서 두 종류의 그릇을 소개합니다. 바로 진노의 그릇과 긍휼의 그릇이죠. 파라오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는 진노의 그릇을 하나님은 엄청난 인내로 참아주셨다고 말해요. 왜 참으셨을까요? 바로 그 인내의 시간을 통해서 긍휼의 그릇들, 즉 자비를 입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와 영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더 깊이 깨닫게 하시려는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진노받을 자에 대한 인내조차도 결국은 긍휼을 더 빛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모든 조각을 한번 맞춰볼까요? 첫째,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십니다. 이건 변하지 않아요. 둘째, 그런데 이 힘은 변덕스럽게 사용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성품을 통해 표현됩니다. 셋째, 그 성품의 핵심은 바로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자, 이 세 가지를 합치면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될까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가장 큰 희망의 근거가 된다는 놀라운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힘을 변덕스러운 권력이 아니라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인내라는 렌즈를 통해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겪고 있는 수많은 고난과 불의를 어떻게 조금은 다르게 이해해 볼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